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 마흔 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누구신가? 작가 로라 리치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데이비드 시쿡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 문서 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서른아홉 번째 날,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여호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십이 절 말씀. 어느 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에 베드로와 그의 제자 몇 명이 낚시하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밤을 새웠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그들은 피곤했어요. 새벽에 첫 빛이 하늘에 퍼질 때 해안가에 있던 낯선 사람이 그들에게 물었어요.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말씀. 제자들이 대답했고 그 남자는 배 오른쪽에 그물을 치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그렇게 했어요. 이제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제자들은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었어요. 이것은 예전에 어부들에게 비슷한 일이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그들은 해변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깨달았어요. 예수님이었어요. 베드로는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다른 제자들은 물고기가 가득 찬 그물을 끌었어요. 예수님은 이미 숯불을 피우시고 빵과 생선을 요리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고기 몇 마리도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그들이 친구라는 것을 의미했어요. 아침 식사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베드로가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어린 양을 먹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두 번 더 자신을 사랑하냐고 물으셨어요. 베드로는 두 번 더 그렇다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의 양을 돌보라고 두 번 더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어요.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세 번이나 말했어요. 베드로는 혼자서는 예수님이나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살아나셔서 베드로를 구원하시고 사랑으로 도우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고 용서해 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사랑할 거예요. 베드로는 착한 목자가 필요한 양과 같은 사람들을 사랑할 거랍니다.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가져본 적이 있나요? 어떤 일이 생겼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씨엘씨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